여기 팀 이름이 두쫑쿠 레아리가 맞아?
유행이긴 하죠.
우리는 여대생들.
여대생 할 바엔 여고생 팀으로 가죠.
여고생이 너무 흔해? 모순이가 흔해?
새봄님 일단 랭겜 됐습니다.
새봄님 에이밍 선수 아이언 1에 배치되어서 운 좋으면 만나실 것 같습니다.
지금만큼은 나도 에이밍 선수와 같은 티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Hi요.
Hi hi. 안녕하세요. Hi hi.
이분
이분 지각, 이분
우리 왕자님 오셨다.
왕자님.
역대급 원딜컵의 최고의 수혜자 프린스 새봄을 모십니다.
진짜 원딜이 진짜 중요한 라인이라서 어디서 울프 방송 틀었나?
원딜은 인정이지.
울프 방송에서 보면 되나?
여기 팀 이름이 두쫑쿠 레아리가 맞아?
유행이긴 하죠.
우리는 여대생들.
예?
그걸로 제출했습니까?
정해졌어요? 제출된 거예요?
아니요, 아직 안
제출 같은 게 있어? 그러면 우리도 붙여 여대생들로.
우리 레이디스 할래? 아니면 여대생들 할래?
여대생 할 바엔 여고생 팀으로 가죠.
여고생들? 여고생들 할까? 여고생이 너무 흔해? 모순이가 흔해?
여고생이 흔하다고?
흔해?
여고생이 어떻게 흔해?
해보세요. 링크 한번.
나 어떡하지? 나 졸린데. 아, 나 내일 3시는 진짜 졸릴 것 같은데?
속보 철면수심 졸리다. 내일 3시는 더 졸리다. 철수 오빠보다 내가 더 졸려야지.
새봄님 몇 시에 주무세요?
저는 원래는 평소에 오후 3시에 잠들어서 9시나 8시 반쯤에 일어나요. 8시 반. 하루에 한 5시간 반 자요.
치지직의 등대 아니야.
진짜 등대. 새벽 등대.
근데 아침에도 <laughs> 켜있으시던데. 아침에 방송 켜야지 하면은 맨날 새봄님 롤하고 계셔가지고.
맞아.
저는 롤을 하기 위해 앞에 종겜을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우리 팀 응원합시다.
제발
제발 저희 팀 응원합시다.
아, 피할랬는데 이걸 다 맞아버리네.
나 이거 bottom 쭉 내려가는데 피 관리 하던가 집탐 한번 잡으면 좋을 듯? 나이스. 여기 이런 데 나오는 거
네.
내가 할게.
어이구야, 문도.
문도 top. Nice. 문도 top. 문도 top.
이 빠져가지고 빨리 할 건 빨리 해야 돼.
와! 왔어요. 이게 내가 죽네?
나이스.
근데 새봄님 지렸는데?
집 갔어요. 네.
집 확인.
상대 원딜. <laughs> 미드. 상대 미드도 집 갔어요.
들어갔다 여기.
거긴 사람이 있음 지금.
한번 바꿔가도 되긴 해. 한번 바꿔가도 되긴 해.
Q.
난 더 갈 수 있어. 딜 돼.
오케이.
더 됨, 더 됨. 말파만 좀 빼봐.
언제나 승리를 겨냥해요.
철수 오빠 트타 그 정도 아닌데?
집 가요.
내놔 내 거. 내놔 내 거.
0 15초?
저는 뭐 억까 타이밍 잡아도 되고. 이거 나가도 되나요?
네. 거기 어디 와드 붙었지?
없어?
어, 그래.
나 Q가 시간이야?
와, 잘 먹.
나이스.
나이스.
됐어요.
어, 뭐야?
나이스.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공짜 할게요.
이러면 우리 미니언 먹으면서 이거
미드 라인 바꿔 시작해요.
문도 꽝 있어? 아니 그거 말파. 어 맞아 말파. 나이스. 돼, 돼, 돼. 이거 돼. 이거 막 세라핀 궁이
가볼래?
모르가나 조심.
오케이. 불실 nice. Nice.
Nice, nice.
옆에 문도 나오는 거 생각 못.
아니다, 뺀다, 뺀다, 뺀다.
안 온다, 안 온다. Top 무빙이다, Top 무빙이다.
다, 그냥 먹으면 돼요. Bottom 밀어주세요. 다 같이 와서.
여기 4명.
내가 맞아. 난 안 빠져야 돼.
지금 너무 멀긴 했어 애초에.
맞아.
죽였어요 일단 한 명.
나이스.
우리 bottom 그냥 쭉 밀면 돼.
두 명 죽일 것 같아요.
Bottom 밀어. 오케이, 오케이, nice.
네, 죽였어요.
넥서스 때려요.
끝났다.
깔끔하다. One side한데?
따봉.
철수 오빠 트타 그 정도인가?
잠깐 나가도 되나요 저?
세주 아래.
Bottom. 응.
죽음? 세주 세주 세주.
나이스.
야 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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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디. 에 그럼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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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Nice good.
쌍보프다.
네.
되나 이거? Q.
몇 가지 W.
아니 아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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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Q 한 번 더 돈다.
오케이 먹어. 나이스 야이 용 가자.
좋았는데 각 너무 잘 봤다.
어 와보실?
응. 가는 중.
자인. 내려간다.
내려, 나 죽어야지 이거.
나 곧 사타. 내 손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나 그걸로 가게 해줄게.
거의 적에게 복수하고.
나이스.
나이스.
넣어주면서 이거 뭐 때려 죽여도 못 산다. 이야 미드 갱 좋았고 근데 여기서 또 어? 어? 예! <laughs> 엄청난 스킬 연계!
아, 진 3kill이면은 졸라 세겠는데?
개쓰지. 말도 안 되지.
있어 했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나이스. 걸어도 이거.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어쩌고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나이스.
론론론론론론론론.
예! 잠시만요! 비상! 나나형! 나나형까지! 나나형까지! 예? 한치 앞을 모르는 이곳이 어디? 짜! 친! 넷!
그러니까 이런 거 딱 이렇게 딱 걸어주면. 한번 빼주고 이렇게.
싸워봐.
이렇게 딱 죽여주고.
들어감?
오케이.
레오나.
보는 중. 오리아나.
오리아나, 공 빠졌어. 그냥 가.
네. 상대 공 박았다.
오케이.
나 뺄게, 천천히.
레오나 공 빠졌고.
오리아나 먼저, 오리아나 세요.
상대 많이 빠졌다. 오리아나 공도 빠졌어, 이거.
네. 부활 조심, 부활 조심.
천천히.
타임 부활.
와, 우리 하나 공 빠졌어, 우리 하나 공 빠졌어, 우리 하나 공 빠졌어. 오리아나 보세요. 와, 봐주세요. 오리아나 계속 봐주세요.
레오나 세요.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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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걸었어.
우리 이거 세주. 끝까지 게임 끝내, 게임 끝내.
우리 하나 잡았고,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거.
끝났다.
그리고 진이 너무 단단해요. 진이 너무 단단해. 진이 너무 건재합니다. 운돌이 군모 65호 갑니다. 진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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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크악! 진이 너무 단단해요.
끝났다.
나이스 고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분노에 분노로 되갚으니 오 신이시여, 나를 성인들 앞에 세우소서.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신의 피 또한 쏟게 되리라. 그게 신의 뜻이라.